태울까요? 내릴까요?
자, 이번에 보여드릴 게 이제 의료선인데요.
말씀하세요.
의료선, 왜 의료선일까요?
양호.
dropship이라고 하면 되지. 이게 치료 기능이 있어요.
구조선 대기 중.
치료 기능이. 보면 아시겠지만은 유닛에 이렇게 데미지를 입게 되면은 이렇게 레이저 광선이 나와서 치료를 해줍니다.
도착 1분 전. 어디로 출동할까요?
치료가 계속 계속 되고 있죠. 계속 때리면서. 하지만 여기서 mana가 있기 때문에, 즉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적절히 이런 것도 판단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이런 건설 로봇도 치료가 가능해요. 건설 로봇도. 어이구, 그냥 부셔버렸네. 아이, 얘 죽여버려. 안 죽는구만. 저격으로 없애버려. 예? 상당히 세죠. 이렇게 막 두들겨 패도 죽질 않아요. 이게 바로 그 여자의 힘이랄까.
명령 내리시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주공항에서 생산할 수가 있는데, 이 반응로라는 곳에서 두 기씩 생산할 수 있고, 아까 마찬가지로 바이킹도 두 기씩 생산이 가능합니다. 반응로를 달 시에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의료선이나 바이킹을 뽑을 때 두 기씩 생산할 수가 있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그 치료의 기능뿐만 아니고 태울 수 있습니다.
태울까요? 내릴까요?
태울 수 있고, 이 건설 로봇도 치료가 되는 걸로 알고, 그렇죠.
알겠습니다.
건설 로봇도 치료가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태워서 공격을 또 갈 수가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기능을 많이 해요.
기다리세요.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하지만은 이런 메카닉 유닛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의료선으로는 치료가 불가능하고, 이런 건설 로봇으로 리페어를 해 주셔야지만이 치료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즉 의료선은 생체 유닛만 치료가 가능하고, 나머지 유닛은 치료가 안 되지만, 상대편의 그 저그 유닛이나 뭐 광전사 같은 유닛도 의료선이 치료를 해줍니다.
잘 알겠습니다. 경로 확인. 자, 갑니다. 진입 중. 알았다, 본부. 자, 내리세요.
팀플레이 같은 경우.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도 상대방의 병력이 못 뽑는지에 따라서도 의료선을 뭐 적절히 뽑아주시는 플레이도 조금 더 현명하고 지혜로운 플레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뭐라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렇게 밑에 이렇게 있어요.
확인했습니다.
이거는 어떤 거냐면은 우선 유닛을 내릴 그거를 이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한눈에 파악을 하기가 쉽죠.
출발합니다. 말씀하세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이런 식으로 뭐 어떨 때 쓰이냐면은 이렇게 근데 지금 언덕 위에다 내려야 되는데 살짝 걸쳐서 내려야 되는데 할 때 이런 식으로 바로 이 커서 위에 올라가면 이때 딱 내리면 되고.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도착 1분 전. 자, 갑니다.
오케이? <laughs> 아, 나 너무 쩌는 것 같아.
진입 중.
이런 식으로 어디 내릴 포인트가 미리 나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았다, 본부.
의료선 상당히 테란에서는 안 돼서도 없설 유닛, 여자의 힘이라는 게 아주 뭐 새삼 느껴요.
출발합니다. 잘 알겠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